가수 송민준이 마침내 자신의 첫 번째 집을 공개했다. 하지만 단순한 집이 아니다. 초호화 인테리어와 놀라운 공간 활용이 돋보이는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부모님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효도 하우스였다. 한때 축구 선수의 꿈을 키웠던 그는 가수로서 성공한 후 부모님께 값진 선물을 안겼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송민준의 새 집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숨겨져 있었다. 초고속 매진된 콘서트, 그리고 뜻밖의 부동산 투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서울 마포구에서 개최된 송민준의 첫 단독 콘서트 챕터 일이 예매 시작과 동시에 초고속 매진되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다. 하지만 그가 이를 통해 벌어들인 수익의 행방이 팬들에게 알려지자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는 콘서트 수익 일부를 사용해 서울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사십삼억 원 상당의 고급 아파트를 매입했다고 전해졌다. 처음엔 연예인이라면 강남에 집을 사는 게 당연한 일 아니냐? 는 반응이 있었지만 이 집을 부모님과 함께 살기 위해 구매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다. 사십삼억 원짜리 효도 하우스, 그 내부는? 송민준이 부모님을 위해 마련한 이 집은 최신식 스마트 홈 시스템을 갖춘 초호화 공간으로 내부 인테리어는 화이트와 우드톤을 활용한 모던한 감각이 돋보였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점은 거실 한편에 자리 잡은 특별한 공간이었다. 바로 송민준의 음악 작업실이었는데 단순한 홈스튜디오가 아니라 최첨단 녹음 장비를 갖춘 미니 콘서트홀 수준의 시설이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송민준이 이곳에서 부모님을 위한 노래를 직접 불러드리고 싶어 세팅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하지만 이 호화로운 공간에도 숨겨진 사연이 있었다. 어린 시절 숨죽이며 도망쳤던 그 시절? 송민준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축구를 시작하며 한때는 프로 선수를 꿈꿨다. 그러나 예상 밖으로 그의 어린 시절은 온통 도망치는 나날이었다. 훈련이 너무 힘들어서 도서관에 숨어 있곤 했어요. 어린 시절에 그는 축구 연습을 피하기 위해 책 사이에 몸을 숨기거나 일부러 친구들과 어울려 늦게까지 놀다 코치에게 혼이 나기도 했다. 하지만 그런 그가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시대표로 발탁되었고 점차 축구에 대한 꿈을 키워갔다. 그러나 십오 세 때 운명을 바꾼 사건이 발생했다. 훈련 도중 예기치 않은 충돌 사고로 인해 발목 인대가 심하게 파열되었고 결국 그는 축구를 영영 포기해야만 했다. 축구에서 음악으로.
임영웅과의 운명적인 만남. 축구를 떠나며 절망에 빠진 그는 우연히 차 안에서 흘러나오는 노래의 위로를 받았다. 그리고 그 순간을 계기로 음악을 향한 꿈이 시작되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음악 인생을 바꿔놓은 사람이 바로 미스터 트롯의 우승자 임영웅이라는 점이었다. 고등학교 시절 음악 선생님의 소개로 임영웅과 처음 만나게 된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첫 발을 내디디는 계기를 마련했다. 특히 임영웅의 자취방에서 이 년 동안 함께 생활하며 노래와 무대 매너를 배웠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 임영웅은 송민준이 처음 트로트 가요제에 나갈 때 적극적으로 응원했고 심지어 에스엔에스에 응원 글까지 올리며 직접 지원했다. 효자 가수 송민준, 부모님을 위해 숨겨둔 또 다른 계획은? 부모님을 위해 집을 마련한 송민준은 이에 만족하지 않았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부모님이 운영할 수 있는 작은 카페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인터뷰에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크다. 지금이라도 보답하고 싶다고 밝히며 단순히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원하는 일을 하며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 하지만 이 소식이 전해진 후 팬들 사이에서는 또 다른 궁금증이 떠올랐다. 그리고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 송민준이 공개한 집을 자세히 살펴보던 일부 팬들은 집 내부의 특정한 장식과 가구 배치에서 낯익은 점을 발견했다. 놀랍게도 이 집은 이천이십삼 년 한 유명 여배우가 살았던 집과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것. 더욱 놀라운 점은 해당 여배우가 이전 인터뷰에서 가족과 함께 살기 위해 집을 정리했다고 말한 적이 있다는 사실이었다. 과연 이 우연의 일치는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더 깊은 사연이 숨겨져 있을까? 팬들의 추측이 이어지는 가운데 송민준 측은 개인 사생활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입장은 밝히기 어렵다는 짧은 입장을 발표했다. 송민준, 성공과 논란 사이에서 한때 축구 선수의 꿈을 접고 음악에 도전한 송민준은 이제 콘서트를 초고속 매진시키는 티켓 파워를 가진 인기 가수로 성장했다. 그는 부모님을 위한 집을 마련하며 효자 가수로 칭송받았지만 동시에 의문의 루머까지 휘말리며 논란이 커지고 있다. 그의 음악 인생은 이제 막 시작된 듯 보인다. 하지만 그의 앞에는 또 어떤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가수 송민준이 미스터 트롯 이 출연 이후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엄청난 수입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다. 한때 축구 선수의 꿈을 가졌던 그는 음악으로 방향을 전환한 후 이제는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예로 떠올랐다.
하지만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하나다. 미스터 트롯 이 이후 송민준의 수입은 과연 얼마일까? 송민준이 방송에서 보여준 밝은 에너지와 훈훈한 외모, 그리고 독보적인 감성은 광고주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특히 젊은 감각을 접목한 트로트 가수라는 점이 다양한 브랜드와 잘 맞아 떨어졌다. 광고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송민준의 씨에프 계약금은 신인급 가수로서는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이다라며 단기간에 삼에서 사 개의 씨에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현재까지 알려진 송민준의 주요 광고 계약은 다음과 같다. 건강식품 브랜드 엑스엑스엑스엑스 모델 계약, 패션 브랜드 와이와이와이와이 전속 모델 계약, 가전제품 씨에프 계약. 단순 광고 수익만 계산해도 약 육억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거둔 셈이다. 행사 출연료 미친 상승, 단독 콘서트까지 초고속 매진. 광고 외에도 송민준의 주요 수익원 중 하나는 바로 각종 행사와 콘서트다. 미스터 트롯 이 출연 전까지만 해도 한 행사당 삼백만에서 오백만 원 수준의 출연료를 받던 그가 방송 이후 단숨에 출연료 다섯 배 상승이라는 기록을 세웠다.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일 회당 이천오백만 원 이상으로 책정되었으며 지방 행사의 경우 최대 삼천만 원까지 오르는 경우도 있다. 이는 미스터 트롯 이 출신 가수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금액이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초 진행된 첫 단독 콘서트 챕터 일은 임의 시작과 동시에 매진되며 그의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업계에서는 송민준의 티켓 수익만 최소 팔억 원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다. 디지털 시대의 음원 수익과 유튜브 채널은 가수들에게 중요한 수입원이 된다. 송민준은 미스터 트롯 이 이후 신곡을 발매하면서 디지털 음원 차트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다. 특히 그의 대표곡 추억 속의 여자가 미스터 트롯 이 방송 이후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큰 인기를 끌었다. 이에 따라 송민준이 음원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수익으로만 약 일억 이천만 원을 벌어들인 것으로 추정된다. 또한 유튜브 채널 송민준 오피셜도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구독자 수 사십팔만 명 돌파, 월 평균 조회수 칠백만에서 팔백만 뷰, 유튜브 수익 추정 월 삼천만 원 이상, 유튜브 광고 수익만 연간 환산하면 약 사억 원에 달할 가능성이 있다. 송민준의 총수입 예상 일 년 만에 억대 자산가로? 이제까지 공개된 수익을 종합해보면 미스터 트롯 이 이후 송민준의 총수입은 다음과 같다. 광고 계약금 약 육억 오천만 원, 행사 콘서트 수익 약 십이억 원 이상, 음원 유튜브 수익 약 오억 원 이상, 총수익 예상 약 이십삼억 오천만 원. 이는 데뷔한 지 불과 몇 년 되지 않은 신예 가수가 일 년 만에 거둔 수익으로는 믿기 어려운 수치다.
하지만 송민준은 단순히 돈을 버는 데 그치지 않고 부모님을 위한 효도 하우스 마련과 다양한 기부 활동을 병행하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 송민준. 현재 송민준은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 중이며 조만간 신곡 발표 및 해외 팬미팅까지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미 티켓 매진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그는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계를 뒤흔들 대형 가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과연 송민준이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두며 트로트 시장을 장악할 수 있을까? 그의 행보에 모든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